행복 엔돌핀이 돌거든. 같이 맛있는 걸 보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이건 먹어야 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와! 와우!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공주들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아 몰라.
강승현 천재.
아 진짜 승현 때문에 행복하잖아.
오늘 우리가 컨텐츠 회의를 하고 촬영을 하거든요.
네.
제가 기획한 컨텐츠가 정말 마음에 들었나 봐요, 공주들.
네.
오케이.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토픽!
<laughs> 점피.
자, 오늘의 토픽은 바로 천생연분 특징.
네. 천생연분 특징.
아, 이것은 바로 운명인가?
천생연분.
그 나는 딱 그 1등부터 말을 합시다. 난 제일 천생연분이라고 보이는 게 유머 코드, 웃음 코드. 압도적으로 1등이야.
어,
티키타카?
개그맨 부부들 있지.
어,
약간 개그맨 부부들 보면서 진짜 웃기잖아.
어, 어, 어,
약간 홍현희 제이슨 부분도 그렇고 뭔가 <laughs> 그러네.
응? 제이슨 개그맨?
<laughs> 제이슨 개그맨이라고 했네.
어.
아니 홍슨 부분도 그렇고 약간
이은영
김재준.
그런 이제 코드가 맞는 커플들을 보면은 싸워도 싸우다가 서로 웃어.
싸우다가 웃겨.
맞아. 너무 웃겨가지고.
서로 그런 웃음 코드랑 유머 코드가 잘 맞는 사람들이 진짜 평생 가는 것 같아.
싸우질 못해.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는 거지.
어,
그럼, 아까 개그맨 부부로 예를 들었지만 꼭 굳이 그렇게 막 완전 서로가 웃긴 사람은 아닌데 그
맞아.
그 코드가
서로한테만 그 코드가 이렇게 딱 맞는 커플들이 있어.
라디오 주파수 맞듯이.
맞아, 맞아.
막 예를 들어서 얘가 내가 라미니 탄다니까 완전 라미라니 이러면서 지가 혼자 웃는 거야. 아, 근데 난 원래 아재 개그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뭔지 알아요?
근데 그것도 티키타카가 맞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랑 나는
서로서로.
응.
친구로서 케미가 맞는 거지. 아무튼 이게 우리는 동성 친구니까 뭐 10년 이상 같이 했으니까 이제 그게 되는데 이렇게 연인 간에 그렇게 막 만나서 연애해서 결혼까지 하는데 뭔가 이런 코드가 맞는다? 이러면 진짜 최고의 인생의 동반자잖아.
아, 맞아.
그래서 나는 그 홍슨 부부가 결혼을 6개월 만에 결정했다고 했나?
어.
난 그거 이해 가더라.
아, 제 짝이 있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나 또 있어. 먹는 거, 음식 코드.
아, 나 진짜 중요하다고
아,
나 진짜 정말 이거는 연인뿐만이 아니라 친구들
생각한다. 아, 친구도 중요해.
음,
정말 중요하거든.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약간 막 향신료 들어간 음식을 좋아하고 가끔 막 되게 찾는데 그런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뭔가 이렇게 좀 뭐 그럴 순 있는데 이게 너무 잘 맞아버리면 진짜 배로 행복하거든.
음.
아, 그게 천생연분이지.
진짜로.
그러니까 안 맞아도 만날 수는 있는데 이렇게 맞아버리면은 이제 그냥
응, 응, 응.
맞아.
가버려.
맞아.
그게 이게 행복 엔돌핀이 돌거든. 같이 맛있는 걸 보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이건 먹어야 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와! 와우! 같이 이거 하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하단 말이야.
맞아.
맞아. 아, 약간 그런 거
어, 맞아, 맞아.
어.
있잖아. 좀 힘든 게 매운 거를 진짜 중독 수준으로 좋아하는 분들이 있잖아.
어, 어,
어,
근데 아예 상대방은 매운 걸 아예 못 먹어.
어.
어.
이러면은 좀 힘든 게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입맛 차이, 입맛 차이.
어, 어.
또 나는 그것도 있는 것 같아. 돈을 쓰는 가치관이 비슷해야 된다고 생각해.
야, 그거 맞아.
뭔가 나는 밥 먹는데 돈을 안 아껴. 근데 얘는 너무 아껴.
응,
이러면 조금 서운할 수 있는 것 같고.
응, 응, 맞아.
근데 이게 이것도 똑같은 거야.
어.
입맛처럼 만날 순 있어. 근데 서로 존중을 충분히 하고 만약에 정말 이거는 의논해야 할 문제면 그 합의점을 찾아가는 부분이 잘 맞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그것도 조차 안 맞아 버리면 이제 파국으로 가는 거고.
응, 응, 응. 음,
아, 그리고 사랑의 힘으로 극복이 힘들어, 그런 부분은.
맞아.
어떻게 결혼까지 가기가 힘들지.
아, 너무
맞아, 맞아.
왜냐면 연인이면은 강요할 수 없잖아.
힘들지.
근데 이제 결혼을 생각하면 그렇게 자기랑 그런 게 다르면 헤어지더라고.
내 주변에 5년 동안 만난 커플이 있어. 내 후배야, 후배들인데.
응, 응,
근데 알아? 생기는 게 처음에 완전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닮아가.
어. 아.
그 분위기가 너무 닮았어.
아,
그리고 엄마 아빠도 닮았어.
닮았어.
그 한 쌍이 같이 이렇게 있으면 잘 어울려.
맞아. 근데 나는 막 함부로 진짜 너네 결혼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잘 안 하거든?
음, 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근데 걔네는 볼 때마다 그냥 속으로 와, 얘는 진짜 결혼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쁜 커플은 진짜 보기 드문데 진짜 얘는 진짜 천생연분 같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
음, 음.
너무 예뻐.
그래, 나도 비슷한 거 본 거 있는데 서로 배려하느라 바쁜.
음,
아, 저게 진짜
저게
어,
천생연분이구나.
사랑이지.
왜냐면 세심함과 섬세함, 배려심이 서로 같은 거지.
맞아. 맞아.
애정의 표현의 정도와 방법이 같은 거지.
맞아.
맞아. 오케이! 오늘 천생연분 특징 했는데요. 조금 씁쓸하네요.
<laughs>
왜 씁쓸해? 만날 수 있습니다.
어디 있나?
근데 이게 진짜 천생연분 만나기 힘든 거.
그대.
그러니까 남들은 배려해야 될 노력을 그만큼 하지 않아도 잘 맞는 사람들을 천생연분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축복인 거지.
맞아. 어딘간 있을 거야. 맞아.
꼭 다들 천생연분 만나요.
쿵짝쿵짝.
안녕!
안녕.